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여기는 세종시입니다. 고복저수지인데 아주 물이 많이 찼죠. 저 남부지역은 가뭄이 심해서 저수지 물이 거의 없다는데 여기는 아주 물이 꽉 찼습니다. 거의 뭐 만수위라고 볼 수 있겠죠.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푸릇푸릇 새싹이 돋고, 그리고 버드나무도 파릇파릇 올라오죠. 완연한 봄날씨입니다. 봄이 되다 보니까 산수유 나무가 완전히 아주 노랗죠. 산수유 꽃이 활짝 폈습니다. 벌도 날아다니고 완전 봄이 되었습니다. 봄날에 나른한 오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산수유 꽃도 촬영하고 저수지가에 나와 보니 오늘 평일 월요일인데도 카페에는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산수유 꽃이 아주 활짝 피고 멋있죠? 벌들도 있고, 야, 하여튼 저수지가에 산수유 꽃도 이렇게 피니까 봄은 완전 봄 같습니다. 봄이 왔어요, 봄이. 야, 자세히 보니까 산수유 꽃도 이쁘죠? 여기는 작년에 열매 맺은 산수유도 있죠. 여기는 산수유를 안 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나다가 열매를 따다가 차로 끓여 마시고 그런 적도 있는데, 산수유 꽃이 새롭게 23년도 봄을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하늘도 오늘은 아주 맑습니다. 하늘도 맑고 산수유 꽃도 멋지게 피어 있고 꽉 찬 저수지 물은 아주 봄을 더 환영해주고 있죠. 저쪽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 있죠. 고복저수지 공원 쪽인데 저쪽은 평당 1,000만 원이 넘고 있죠. 건물 세 채 중에서 두 채는 완공했고, 지금 한 곳은 영업 중이고 한 곳은 임대 준비 중이고 한 곳은 지금 완공이 안 됐는데, 작년 말부터 올 초까지 평당 1,000만 원에 팔려서 지금 1층은 카페, 2층은 식당 이런 식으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하는 지인에 의하면은 지금 평당 1,500만 원을 호가한다고 합니다. 평당 1,000만 원짜리가 몇 개월 사이에 또 500이 올라 버렸죠.
세종시는 지금 땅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엄청난 급등 지역입니다. 특히 이쪽 고복저수지 쪽에는 관광지가 돼서 그런지 주말마다 엄청나게 몰려오죠, 사람들이. 오늘 평일에도 카페 주변에 차량이 많은데 주말 되면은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가 쪽에는 땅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공사하느라 뭐 소리가 많이 들리죠? 저쪽은 사격장이 있는데 가끔 총소리도 들리고 그러죠, 훈련할 때. 하여튼 이 저수지 주변에는 유명 식당과 카페가 많이 있습니다. 아주 경치가 좋고 살기가 좋아서 그런지 세종시 땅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3월 말인데 봄날 나른한 오후가 돼서 한번 주변에 나와 봤습니다. 여기는 세종시 연서면 고복저수지 주변입니다. 오늘도 아주 따뜻한 날씨입니다. 바람도 좀 불고 청둥오리라든가 쇠기러기들은 수만 마리가 모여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다 떠나가고 저쪽에 지금 두 마리가 헤엄치고 있습니다. 아주 시골에 보기 좋은 풍경이죠. 따스한 봄날에 시한수가 생각나는 요즘입니다. 봄이 왔음을 환영해주고 있는 산수유 꽃입니다. 남자들에게 엄청 좋은데 말할 수 없는 그 무엇, 바로 산수유라고 합니다. 노란 꽃이 지고 나면은 이제 푸른 열매가 달리죠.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얼굴을 붉히면서 붉은 열매가 익어가지고 따스한 봄날의 한때입니다. 그리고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면은 하루가 지나가죠. 세종시 연서면에 있는 고복저수지입니다. 저쪽 오봉산도 보이고 이쪽은 물가에 엄청 큰 버드나무들이 있죠. 버들강아지도 지금 전부 이렇게 파릇파릇 다 나와 있고, 죽은 버드나무에서는 이렇게 버섯도 막 달려 있죠. 버섯도 달려 있고, 아주 그냥 버드나무가 파릇파릇 청춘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봄이다 하고 살판 났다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맑은 저수지 물이 보이고, 청둥오리도 수만 마리가 있었는데 한 3주 전까지만 해도 지금은 몇 마리 없죠. 저기 청둥오리가 두 마리 있고 저쪽에도 두 마리가 부부 한 쌍이 한 쌍씩 이렇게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 버드나무 숲 속에는 청둥오리가 몇 마리 있습니다. 한 10마리? 이야, 한가롭습니다. 저수지가의 이쪽 산 쪽으로는 완전 별장 동네로 바뀌고 있죠. 몇 군데의 상점과 그리고 아주 잘 지은 집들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기 위해서인지 점점 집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돈도 많이 들인 고급진 주택들이 산 쪽을 까서 지금 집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길도 좁고 거의 들어오기 힘든 지역이었었는데 지금은 상전 벽해가 됐죠. 이쪽으로 고급 주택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산 정상도 까서 집들이 들어서고 있으며 저쪽 고급 주택들은 사유지라고 들어오지도 못하게 합니다. 들어가려면은 등록된 차량만 들어갈 수 있게 지금 바뀌었습니다. 별장들이 제일 많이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봄날의 한때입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